아, 한참 서 있어야 되잖아 이러고. 아. 소리는 요란하네.
자기가 날 샜어?
날 저물었어.
주물었어?
센 게 아니고.
자, 지금요, 여기 한 100여 평 정도 되는데요. 시비한 거는 5분. 이제 저 아까 퇴비 살포기로 한 5번 했으니까 한 100평 정도에 한 1.5에서 한 2톤. 그 다음에 이제 뿌리 좋은 비료 한 포, 그 다음에
이거 봐.
복합 한 포, 유박 2포. 이제 어마어마하게 거름을 뿌렸고요. 또 이제 한 8월 초쯤, 초에서 10일 사이에 또 홍감자를 심을 건데요. 심기 한 바로 전에 또 토양 살충 한번 하고 또 심을 겁니다. 자기야, 여기 다 심어서 뭐 할 거게?
응. 나눠주겠지.
응.
근데 너무 적어.
많이는 아니고요. 제가 봤을 때 여기서 나오면 한 홍감자 한 글쎄 모르겠네. 가을에는 얼마가 나올지 모르겠는데요.
크게 키워, 크게.
봄에 키웠다고 생각하면 한 500kg 정도 나올 것 같은데, 이제 여름에 심는 거라 양이 얼마 되지는 모르겠어요. 얼마 될지는. 근데 나오는 거 내년 저희가 종자만 빼놓고 모두 또 나눠드리겠습니다.
다 나눔이네. 여기 고구마도 나눠주고.
여기도 나눔, 저기도 고구마 12고랑 나눔. 자, 저기 옆에는 또, 서리태까지 심고 준비하려고 했는데 내일 비 오고 나서 또 이제 서리태 심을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또 와, 비.
자, 그러면
집에 가자.
안녕히 주무세요.
날이 저물었어.
가자 빨리. 아우.
하루가 후딱 가네 그래요.